약대 졸업 십 년 차예요. 약국 약사로 근무하면서 다양한 분들과 만나고 경험을 쌓았습니다. 제가 느낀 건 사람들이 약에 대해서, 약사에 대해서, 약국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인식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똑같은 제품이어도 누가 어떻게 말하느냐, 어떻게 진열되어 있느냐에 따라 반응이 제각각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국에서 어떻게 하면 제품의 가치와 나의 가치를 고객에게 잘 전달할지 관심 있게 연구를 많이 했어요. 선배님들의 가르침도 열심히 배웠고 약국에 실제 그 내용을 반영해보면 눈에 띄는 매출 상승을 경험할 수도 있었어요. 덕분에 약사님들께 강의할 기회들도 생기게 되었고 대학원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헬스 마케팅 회사의 피엠 약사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의하는 약국 마케팅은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에요. 고객의 마음을 읽고 제대로 소통해서 깊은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 그 자체죠. 사실 새로운 시작은 두렵습니다. 일을 하기 위해 약국을 비우는 시간들도 길어져서 손님들께 약사님 보기 왜 이렇게 어렵냐며 애정어린 핀잔을 듣기도 해요. 하지만 약을 만든 사람, 약을 건네는 사람의 진심이 고객의 마음에 닿게 하는 약국 마케팅이야말로 지금 약국에 꼭 필요한 분야이다라고 생각해요. 약국도 운영하고 공부도 하고 대학원도 다니고 회사도 다니고 강의도 하지만 많이 부족함을 느껴서 성장 기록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효빈 약사의 성장을 팔로우하시고 지켜봐주세요.